지금부터 검정고시 사회 요점 정리 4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저축수단부터 시작할 건데요. 저축수단에는 예금, 주식, 채권, 펀드가 있습니다. 먼저 예금은 은행에 돈을 맡기는 것인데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통장에 돈을 넣어놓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은 기업에 투자하고 받는 증서 같은 건데요. 내가 기업에 이만큼 투자를 했어요. 10,000원만큼 투자를 했다고 증서를 받으면 만약에 그 회사가 주가가 올라서 2배 이렇게 뛰었어요. 그러면 아, 나 그때 10,000원 투자했다. 이렇게 주면은 아, 그러면 지금 2배가 뛰었으니 2만 원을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받는 걸 주식이라고 해요. 그 다음 채권은 정부나 공공기관 또는 일반 기업에서 자금을 끌어들이기 위해 발행하는 문서입니다. 안전성이 주식보다 높고요. 그 다음에 정부나 공공기관 또는 일반 기업에서 돈이 뭔가 하려고 하는데 부족해가지고 끌어들이는 거예요. 자금을 좀 달라. 내가 나중에 꼭 갚겠다. 이렇게 발행하는 문서가 채권입니다. 펀드는 돈을 전문가한테 맡겨서 전문가가 대신 투자해 주는 것으로 주식보다는 좀 더 안전성이 높아요. <clears throat> 다음은 과학기술의 발달 과정입니다. 교통통신의 발달로 산업혁명이 일어나서 공업화되었고 또 소품종 대량 생산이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근래는 인터넷의 발달로 정보혁명이 발생하였고 소비자가 다양해짐으로써 다품종을 소량 생산하는 생산 방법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뭔 소리냐면 옛날에는 똑같은 걸 많이 찍어냈어요. 똑같은 걸 엄청 많이 찍어내서 다 똑같은 걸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좀 소비자가 다양해지고 소비자들의 원하는 게 다양해지고 그 다음에 소비자의 형태가 이제 바뀌면서 많은 품종, 그러니까 다른 걸 조금씩 생산해내기 시작한 거죠. 다음은 위치정보 시스템, GPS 많이 들어보셨죠? 인공위성이 수신기로 신호를 보내서 위치를 알려주는 기술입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면 휴대폰이 수신기가 될 수 있겠죠? 인공위성에서 휴대폰으로 신호를 보내면 아, 이 사람 위치가 어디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다음은 도시화입니다. 도시 내 인구 밀도가 높아지면서 도시의 수가 증가하고 도시권이 확대되는 현상입니다. 도시의 인구 비율이 초기 단계 때는 20%에서 40% 사이, 그 다음에 가속화 단계에서 쭉쭉쭉 올라가다가 종착 단계는 80%, 60에서 80% 사이를 유지하게 됩니다. 초기 단계에는 도시화의 속도가 느리고 농업 중심의 사회예요. 아직은. 그리고 가속화 단계에서는 도시화의 속도가 급속도로 이렇게 전개되고요. 그 다음에 산업화에 따른 이촌향도가 생깁니다. 다 도시에 공장이나 회사가 이렇게 생기니까 농촌에서 도시로 다 인구가 이동되는 거죠. 그리고 종착 단계에서는 도시화 속도가 둔화됩니다. 그리고 전체 인구의 7, 80% 이상이 도시에 거주하고 역도시화가 발생하기도 하죠. 다음은 지역 개발 방식입니다. 지역 개발 방식에는 성장 거점 개발 방식과 균형 개발 방식이 있는데요. 성장 거점 개발 방식은 하향식 개발 방식이라고도 부릅니다. 먼저 하향식부터 보자면 목표는 효율성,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개발 내용은 성장 거점에 대한 집중 투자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천안이 아산보다 크죠? 그러면 모든 투자를 다 천안에다 하는 거예요. 그런 걸 하향식 개발 방식이라고 합니다. 중앙 정부에 의한 하향식 개발, 개발도상국이 많이 진행하는 그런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국민의 경제 총생산을 증가시키는 데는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파급 효과가 미약하고 그 다음에 역류 효과가 클 경우 지역 격차가 심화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만 계속 발전되니까 다른 지역은 고립되는 거죠. 그게 하향식 개발 방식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균형 개발 방식은 형평성을 목표로 하는데요. 상향식 개발이라고 합니다. 낙후 지역에 대한 우선 투자인데 서울이 어쩌면 제일 크죠? 서울이 제일 크지만 주변에 있는 경기도에 투자를 하면서 같이 이제 커가는 거죠. 지방정부가 주도하는 상향식 개발로 선진국이 주로 이 방식을 추진합니다. 지역 주민의 기본 수요 충족, 지역 잠재력을 개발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하지만 투자의 효율성을 저하시키게 됩니다. 이만큼 투자한 만큼 효과를 볼 수 없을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다음은 지역 이기주의의 발생입니다. 님비 현상과 핌피 현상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님비 현상은 자기 지역의 혐오시설, 뭐 쓰레기 매립장이나 뭐 교도소 이런 걸 들 수 있겠죠. 그런 것이 들어오는 것을 반대하는 것이에요. 왜냐, 뭐 내가 보기도 싫고 뭐 그런 거겠지만 피해가 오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집값이 떨어지기도 하고 자기한테 오는 피해가 있기 때문에 자기 지역에 혐오시설이 들어오는 것을 반대하는 것이죠. 핌피 현상은 자기 지역에 이익을 주는 시설을 유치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 역이나 집 주변에 역 생기면 좋잖아요. 집값도 오르고 그리고 뭐 의료기관, 뭐 학교 이런 게 자기 집 주변으로 들어오게끔 하려는 게 핌피 현상입니다. 다국적 기업은 여러 나라의 공장 회사가 분포하게 된 기업입니다. 세계화로 일어난 것인데 삼성이 여기 있고 뭐 애플이 미국에 있어도 다 물건들 보면 Made in China잖아요. 공장이 다 중국에 있기 때문이죠. 이런 게 세계화로 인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지금 임금 자체가 높잖아요. 하지만 중국이나 뭐 개발도상국 같은 경우에 공장을 설치하게 되면은 적은 임금으로 많은 많은 양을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다국적 기업이 생긴 거죠. 자유무역협정은 수출 수입 시장의 안정적인 유지를 위해 협정을 맺은 나라 사이의 무역 장벽을 낮추거나 없앤 것. 그냥 자유무역협정은 무역을 위한 나라 간의 협정이라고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축수단에 무엇이 있었는지, 이 예금, 주식, 채권, 펀드가 각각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과학기술의 발달 과정은 그냥 소품종 대량 생산에서 다품종 소량 생산, 그리고 이게 왜 이렇게 전개되었는지, 소품종 대량 생산은 산업혁명의 발달, 아니, 산업혁명으로 교통이 발달돼서 산업혁명이 일어나서 이렇게 된 거였고, 또 다품종 소량 생산은 인터넷 발달로 정보혁명이 발생함으로써 일어난 거였죠. 위치정보 시스템 GPS는 위치를 알려주는 기술이다. 그리고 도시화는 도시권이 확대되는 현상이다.
그리고 지역개발 방식에서 하향식 개발 방식은 뭐 개발도상국이 사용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효율성을 목표로 두었다. 그리고 상향식 개발 방식에는 지방 정부가 주도하고 그 다음에 그 낙후 지역, 그러니까 고립된 지역에 대한 우선 투자를 목표로 하고 하지만 투자한 거에 비해서 효율성이 떨어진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님비 현상과 핌피 현상을 구별하고 또 다국적 기업이 어떤 세계화로 일어났다. 그 다음에 자유무역 협정은 나라 간의 무역을 좀 더 자유롭게 하기 위한 무역협정이다. 이렇게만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봬요.